안녕하세요 제프 페인입니다. 저는 캐터필러의 예방 정비 담당 강사입니다. 오늘은 에어필터 유지 관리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귀하의 에어필터에 그러니까 저희가 출시한 대부분의 에어필터에는 일종의 상태 표시 장치가 있습니다. 에어필터가 더러워지면 표시 기인은 빨간색 영역으로 상승하기 시작합니다. 빨간 영역에 오면 에어필터를 정비해야 합니다. 이 외부 필터가 1차 에어 필터인 거죠. 레디얼 씰 에어 필터라고 알려져 있죠. 이 필터는 저압 공기를 안에서 밖으로 분사시켜 청소합니다. 구석구석 빠짐없이 공기를 분사해야 합니다. 흔히 이것을 쥐고 바닥에 두들겨서 먼지를 털어낼 수 있다고 생각하죠. 되긴 되겠지만 그러면 씰의 이 부분이 손상돼서 다시 결합했을 때 먼지를 여과하지 못하게 됩니다. 하우징의 반대쪽에는 이곳에 2차 에어 필터가 있습니다. 2차 필터를 분리할 때에는 깨끗한 천을 가지고 필터 안쪽을 닦아낸 다음에 분리합니다. 천을 약간 적시어서 사용해도 좋습니다. 오늘은 2차 필터를 분리하지 않습니다. 새것으로 교체할 준비가 되어 있을 때만 필터를 분리하기 때문이죠. 2차 필터는 청소가 불가능하고 필터를 빼낼 때는 새 필터를 갖고 있어야 합니다. 새 필터를 다시 끼웁니다. 이것이 먼지를 막아주는 최종 방어 장치니까요. 에어필터에 대해서 더 알아보시려면 저희가 판매한 모든 기계 좌석 뒤에 있는 작동 및 정비 설명서를 보세요.